바로 오늘 2025년 11월 22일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 지난 50년 동안 한 번도 없었던 정말 거대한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혹시 파이의 미래는 과연 있을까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 오늘 이 내용은 정말 귀 쫑긋 세우고 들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ISO 20202라는 새로운 국제은행 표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파이 같은 암호화폐에게는 엄청난 기회인 동시에 또 거대한 시험대가 열렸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다섯 가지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먼저 이 거대한 변화가 대체 뭔지 알아보고 이게 파이한테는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런 새로운 세상에 딱 맞춰서 등장한 대안은 또 뭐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떤 전략을 짜야 하는지까지 아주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돈의 새로운 시대입니다. 지난 50년 동안 금융계의 기본 뼈대를 이루던 시스템이 바로 오늘 완전히 바뀌었다는 건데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걸까요?
생각해보세요. 무려 50년 동안 전 세계 은행들은 1970년대에 만들어진 아주 낡고 오래된 메시지 시스템을 써왔습니다. 쓰는 코드도 짧고 애매하고 형식도 제각각이라서요. 국제송금이 지연되는 이유의 80% 이상이 데이터가 엉망이라서 발생했을 정도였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오늘부터 ISO 20222라는 새로운 표준이 그 낡아빠진 시스템을 완전히 대체해버렸습니다. 이 새로운 표준은 전 세계 모든 은행한테 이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는 모두가 똑같이 아주 정교하고 풍부한 데이터 언어로만 소통해라. 더 이상 애매모호한 건 용납 안 된다. 이겁니다.
여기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투명성이에요. 예전 시스템에서는 돈이 어디서 꽉 막혀 있는지, 이 수수료는 또 왜 붙는 건지 알 길이 없었잖아요. 하지만 이제 모든 거래에는 누가, 왜, 어떤 규정 때문에 돈을 보내는지 명확한 데이터 꼬리표를 달아야만 합니다. 이건 그냥 기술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금융의 철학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변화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비유가 바로 이거죠. 예전에는 그냥 송금 1건 이렇게만 보이던 정보가 이제는 그 돈에 얽힌 모든 배경 스토리를 담고 있는 초고화질 데이터로 바뀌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전통금융이 투명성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큰 걸음을 내디뎠다는 건요. 세상이 자산을 평가하는 기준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그 기준은 바로 여러분이 가진 암호화폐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런 새로운 금융 환경은요, 특히 파이 네트워크에게는 정말 거대한 시험대가 될 겁니다. 과연 지금까지 쌓아온 강점만으로 이 거대한 파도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솔직하게 짚어보죠. 파이! 맞습니다. 수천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커뮤니티를 만든 거, 이거 진짜 대단한 성과죠. 하지만 동시에 아직 폐쇄형 mainnet에 머물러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새로운 금융 표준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을 아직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도 현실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결정적인 변화예요. ISO 20202 이후의 세상은 더 이상 커뮤니티의 열정이나 우리 잠재력 있어요 같은 말만으로는 자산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오직 데이터로 증명된 투명성과 신뢰, 즉 데이터 증명 신뢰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러니까 성공의 척도가 바뀌고 있는 거죠. 우리 커뮤니티가 얼마나 큰가라는 질문에서 당신네 시스템이 얼마나 투명하고 규제를 잘 준수하는가라는 질문으로 무게중심이 완전히 옮겨간 겁니다. 파이는 이제 이 질문에 답을 해야만 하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말이죠. 아예 처음부터 이런 새로운 규칙에 딱 맞춰서 설계된 프로젝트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의 좋은 사례로 InterLink Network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이 데이터 증명, 신뢰라는 과제를 어떻게 풀고 있는지 말이죠.
InterLink의 핵심 철학은 정말 명확하고 강력합니다. 네트워크 안에 있는 모든 계정은 단 한 명의 검증된 실제 사람하고만 연결해서 신뢰의 기초를 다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봇이나 중복 계정 같은 건 원천적으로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구현할까요? 먼저 AI가 사용자가 진짜 살아있는 사람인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 신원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지식 증명이라는 아주 똑똑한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제 신분증을 직접 보여주지 않고도 제가 성인이라는 사실만 증명하는 것과 같아요. 내 개인정보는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이 사람은 자격이 있는 진짜 사람이다 라는 사실만 딱 증명하는 거죠. 신뢰와 프라이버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아주 스마트한 설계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접근 방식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요. 스스로를 그냥 단순한 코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구글 같은 빅테크의 지원을 받고 나중에는 나스닥 상장까지 목표로 하는 정통 테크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규제와 전통 금융의 언어를 존중하겠다는 태도가 보이는 거죠.
자, 이런 InterLink의 철학이 실제로 우리 손에 잡히는 제품으로 구현된 게 바로 ITX 월렛입니다. 이건 단순한 지갑 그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ITLX 월렛의 목표는 여러분의 모든 디지털 자산을 마치 은행 명세서처럼 한눈에 쫙 보여주는 겁니다. 코인, 토큰화된 주식, 이자까지 전부 다요. 더 이상 여러 앱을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게 목표인 거죠.
실제로 앱 안에서 뭘 할 수 있냐면요. 암호화폐는 물론이고 토큰화된 주식이나 디지털 골드, 예금 이자, 심지어 보상으로 받은 것까지 모든 걸 이 앱 하나에서 관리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우리가 지금 증권 앱, 은행 앱, 코인 지갑 다 따로 쓰는 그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하려는 큰 그림인 거죠. 그리고 이 생태계의 핵심에는 인간 신용 점수라는 아주 재미있는 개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검증된 실제 인간으로서 네트워크 안에서 좋은 활동을 할수록 점수가 올라가고요. 그 점수를 통해서 더 낮은 수수료나 더 큰 보상 같은 실질적인 혜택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물론 지갑으로서의 기본 기도도 아주 탄탄해요. 여러분이 직접 개인 키를 소유하는 비수탁형 방식이라 안전하고요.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여러 체인을 매끄럽게 지원합니다. 심지어 가장 좋은 가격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알아서 길을 찾아주기까지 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는 2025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핵심은 균형입니다. 막연한 희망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위험을 관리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겁니다. 첫째, 수년간 채굴해온 파이를 굳이 지금 버릴 필요는 없죠. 다만 파이가 이 새로운 시대에 어떻게 적응해 나가는지 차분히 지켜보는 겁니다. 둘째, 동시에 InterLink와 ITLX처럼 규제 친화적인 접근을 하는 생태계에도 발을 담가서 미리 자리를 잡아두는 거죠. 이게 바로 현명한 위험 분산 전략 아니겠어요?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앱스토어에서 ITLX 월렛을 검색해서 설치하시고 가입 과정에서 초대코드 0876314410을 입력해보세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가 여러분은 두 가지 가능성에 모두 대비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은 투명성을 향해서 거대한 방향 전환을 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변화하는 세상에 맞춰서 과연 여러분의 전략 역시 함께 진화하고 있나요? 중요한 건 한 코인의 모든 것을 거는 것이 아니라 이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고 여러분의 선택지를 늘려나가는 것입니다.